시놉시스나 시나리오를 쓸 때 자꾸 제한 시간을 못 지켜요. 안녕하세요, 스토리아트입니다. 오늘은 영화과 시놉시스 또는 시나리오 실기를 준비하는 학생들이 가장 어려워하시는 부분, 시간 조절에 대해 노하우를 알려드릴게요. 시놉시스, 시나리오를 심사하는 대학교들의 실기 고사 시간부터 알려드릴게요. 서울예술대학교 육십 분, 동국대학교 팔십 분, 국민대학교 구십 분, 인하대학교 구십 분, 중앙대학교 백 분, 단국대학교 백팔십 분, 세종대학교 백팔십 분, 한국예술종합학교 백팔십 분. 학교마다 많이 다르죠. 백팔십 분이면 비교적 긴 편에 속하지만 막상 고사장에 가면 결코 넉넉하지 않아요. 구십 분은 정말 순식간에 지나갑니다. 그래서 학생들께서 열심히 시간 조절 연습을 하고 계실 거예요. 근데 잘 안 될 때가 많죠. 그 이유는 우리 학생들께서 시간에 대해서만 몰두하고 계시기 때문이에요. 발상 시간을 줄일 수 없을까 고민해본 경험, 글씨를 날려서라도 수기 작성 시간을 줄이려고 애써본 경험 다들 있으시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방법이 다른 데에 있어요. 우리가 자꾸 시간을 줄이려고 시간하고만 다툴 게 아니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시간 조절을 잘할 수 있느냐? 바로 제한 분량의 답이 있어요. 제한 분량 숙지하기, 분량에 맞춰 글 연습하기, 해당 분량을 작성할 때의 수기 시간 파악하기, 고사 시간 빼기 수기 시간은 발상 시간. 위 네 가지 과정을 거치면 시간 조절 문제가 해결됩니다. 잘 따라와 주세요. 우선 제한 분량부터 숙지하셔야 합니다. 간혹 고사장에서 장편 영화 시나리오를 쓰는 줄 아시는 학생들이 계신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경우 단편 영화용 시나리오와 시놉시스를 쓰시면 되고요. 제한 분량은 학교마다 다릅니다. 오 분 내외의 단편 영화 시나리오, 원고지 천오백 자 내외의 시놉시스, 원고지 이천 자 내외의 시놉시스 등 다양합니다. 반드시 지망대학교의 제한 분량부터 숙지해두세요. 숙지하신 제한 분량에 맞춰 글을 연습해두세요. 학교마다 제한 시간도 다르지만 분량도 다 다르잖아요. 지망하는 대학교에 알맞게 천오백 자든 이천 자든 미리 연습해두는 게 중요합니다. 근데 보통 학생들께서 한 작품을 여러 글자 수로 써보진 않으시더라고요. 하나의 이야기를 발상한 뒤 천오백 자로 써보고 이천 자로도 써보시는 게 아주 좋아요. 이 작업을 해보시고 너무 어렵게 느껴진다면 작품의 줄거리를 요약하면서 감을 익히는 것도 좋아요. 좋아하는 영화 한 편을 고른 뒤 그 줄거리를 이천 자로 요약해보고 비교적 불필요한 부분은 축약해서 천오백 자 버전으로도 만들어보는 거죠. 이런 방식을 꾸준히 하다 보면 제한 분량에 맞춰서 글을 쓰는 데에 큰 도움이 됩니다.
수기 연습도 할 겸 손으로 글을 쓰시면서 시간을 파악해보세요. 잠시 벗어난 이야기인데요. 평소에 수기 연습은 당연히 많이 해둘수록 좋습니다. 고사장에서 원고지가 출제되는 경우도 있으니 원고지 작성법도 미리 알아두시고요. 반드시 원고지에도 글을 써보도록 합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수기로 글을 작성해보세요. 이때 시간을 재보세요. 발상부터 완성까지의 시간을 재는 게 아니고요. 이미 알고 있는 줄거리를 그저 작성만 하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를 파악해보는 거예요. 예를 들면 나는 천오백 자의 글을 쓸 때 삼십오 분이 걸리는구나. 이천오백 자를 쓸 때에는 오십 분이 걸리네? 이런 식으로 제한 분량마다 파악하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마지막 과정입니다. 고사 시간에서 본인의 수기 시간을 빼보세요. 남은 숫자가 우리가 확보할 수 있는 발상 시간입니다. 예를 들어 홍길동 학생이 인하대학교를 준비하고 있어요. 인하대학교는 천오백 자 내외의 시놉시스를 써야 하는데요. 홍길동 학생은 천오백 자의 글을 수기로 작성할 때 보통 삼십 분이 걸리는 학생입니다. 인하대학교는 고사 시간이 구십 분이죠. 그럼 구십 분 빼기 삼십 분을 해보는 거예요. 육십 분이 나오죠? 홍길동 학생은 발상에 육십 분을 투자할 수 있는 겁니다. 그 이상으로 늘어지지 않게 고사장에서 신경 쓰시면 시간 조절이 해결됩니다. 우리가 자꾸 제한 시간을 맞추기 힘들어지는 이유는 발상을 계속하다가 늘어져서 시간이 모자라게 되는 경우가 있고, 또는 발상을 너무 짧게 해놓고 열심히 지나친 분량의 활자를 적느라 내용이 아쉬운 글이 되면서 시간도 못 지키는 경우가 있거든요. 하지만 학생분들께서 스스로 발상에 투자할 수 있는 시간을 정확히 인지한다면 제한 시간을 맞추기에 용이해집니다. 난 이제부터 종이 위에 글을 써야 해 라는 타이밍을 스스로 자각할 수 있으니 시간 조절이 쉽고요. 고사장에서 마음이 조급해지더라도 나는 육십 분은 발상에 투자해도 돼 라는 마인드 컨트롤도 가능해져요. 그러면 글도 좋아지고요. 어렵지 않죠? 지금부터 계속 테스트해보세요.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건 고사장에서 제한 시간을 맞추기 위해 미리 해보시면 좋을 것들이었고요. 이것 외에도 아예 발상 시간 자체를 줄이는 팁도 있어요. 아이템이나 캐릭터를 미리 만들어두면서 노하우를 터득할 수도 있고요. 주어진 글자를 토대로 발상할 때의 태도 자체를 교정하는 방법도 있고요. 다양합니다. 다른 영상에서 더 디테일하게 다루도록 할게요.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지금까지 스토리아트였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